바코드스캐너 찾고 계신가요? 바코드스캐너 구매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스캔 방식과 연결 방식 및 자동인식 등 추가 기능 살펴보시면 됩니다. 세 가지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위는 미라클엠 유선 바코드 스캐너입니다. 저렴이 바코드 스캐너로 입문용으로 좋고 1년 무상 AS 제공 중입니다. 인식률 복불복 있습니다. 4위는 Eyoyo 휴대용 2D 바코드 스캐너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바코드 스캐너로 인식 빠르고 간단하게 연결 가능하며 2000mm로 배터리 오래갑니다. 3위는 무선 핑거 Eyoyo 바코드 스캐너입니다. 손가락에 끼우는 바코드 스캐너로 휴대성 매우 우수하고 다양하게 연결 가능하며 두 손 자유로워야 하는 상황에서 쓰기 좋습니다. 2위는 ZEBRA 고정형 바코드 스캐너입니다. 고정형 바코드 스캐너로 계산대용으로 쓰기 좋고 인식률 높고 빠른 편이며 연결 매우 간단합니다. 대망의 1위는 ZEBRA 바코드 스캐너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바코드 스캐너로 인식 빠르게 잘되고 그립감 우수한 편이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